그동안 저희 애들이 저에게 공부와 관련해서 질문했던 것들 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싶고 또 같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주제들을 가지고 몇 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공부를 왜 해야 하나요? 입니다. 아마도 학생들에게 가장 싫어하는 말을 조사를 하면 공부해란 말이 1등이겠죠. 왜 엄마 아빠는 공부하라고 할까요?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고자 합니다. 두 개의 그림이 있습니다. 왼쪽 그림은 네덜란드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본인 자화상입니다. 이 화가는 본인의 얼굴을 굉장히 많이 그린 화가 중에 한 명이에요. 1853년에서 1890년 37의 나이로 돌아가신 분인데 옛날 분이라 사진이 너무 흑백이고 오래되어 보여서 그분의 그림을 표시를 해뒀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TV 예능 프로인 나 혼자 산다에 출연 중인 기안84란 사람입니다. 본명은 김희민. 기안84란 말은 이 사람이 웹툰 작가예요. 인터넷 만화를 그리는 사람. 그 만화를 그릴 때 기안84란 필명으로 만화를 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화 작가 이름을 본인 이름 삼아 출연을 하고 있어요. 1984년생이니까 올해 40살이 되겠네요. 좀 생뚱맞죠? 전혀 비교가 안 될 두 개가 비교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빈센트 반 고흐부터 보죠. 표시된 그림은 고흐가 그린 사이프러스가 있는 과수원이라는 그림입니다. 뭐라 적혀 있나요? 1억 1,720만 달러에 팔렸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1,600억. 그림 하나가 1,600억이래요. 그림을 몇 개나 그렸을까요? 그림 10장 갖고 있으면 1조입니다. 1조. 부럽죠. 솔직히 전 그림에는 문외한이라서 이 그림이 1,600억이나 하는 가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격만 봐서는 이 그림은 엄청난 그림이다. 그렇게 짐작하면 되겠죠. 이 화가는 일찍 죽었지만 그의 그림은 현재도 최고의 가치를 가지는 그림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대단한 분이시죠. 화가로서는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위대한 화가라고 봅니다. 하지만 일찍 돌아갔을 뿐만 아니라 그림을 그릴 때도 엄청 가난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현재 그림은 1600억이나 되는데 이 사람은 밥을 굶을 정도로 엄청나게 가난하게 살았대요. 생활비를 거의 동생이 대줄 정도로 살아생전에는 가난하게 살았다. 그림을 보면 오른쪽에 붕대를 감아 있죠. 본인의 귀를 본인이 잘랐답니다. 정신 상태도 굉장히 빈곤했다. 자기 귀를 자를 만큼. 그건 가난했기 때문도 원인일 것 같아요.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즉 현재는 위대한 화가로 인식이 되지만 살아생전엔 굉장히 빈곤한 삶을 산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연예인이라고 보겠지만 이 그림을 보면 두 번째 개인전이라고 돼 있죠. 이 그림을 이 사람이 그린 겁니다. 사람 키만 하죠. 최소 1개월 이상은 걸렸을 것 같아요. 이 그림을 그리는데 만화 같은 그림이긴 한데 엄청난 노력을 했을 겁니다. 이 그림의 가치가 얼마나 될까요? 1600억 가치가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린 웹툰보다 이게 더 가치가 있을까요? 이거는 주마다 그려야 되고 빨리빨리 그려야 되고 이거는 굉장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그린 그림일 거예요. 시간 대비 가치로 따지면 웹툰이 훨씬 더 가성비가 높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개인전을 두 번째랍니다. 이런 미술 전시회를 두 번이나 개최를 했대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사람을 비교할 때 기안84를 똑똑한 화가라고 봅니다. 그리고 빈센트 반 고흐는 멍청한 화가라고 생각을 해요. 미술을 전공하시는 분들에게는 욕을 듣겠지만 그냥 객관적인 제 생각입니다. 위대한 그림을 그렸지만 살아생전에 가난하게 살고 비참한 생활을 했던 사람이고, 이 사람은 그림을 그리기 앞서서 웹툰이나 연예 활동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자유롭게 그리고 전시회를 합니다. 전시회를 하면서 금전적인 이득이 없다고 하더라도 본인은 웹툰 작가나 연예인이 아니라 화가란 거죠. 난 화가야. 내가 좋아하는 건 화가고 돈을 벌기 위해서 연예인과 웹툰 작가를 하는 겁니다. 즉 직업과 돈벌이를 분리를 해서 하는 거죠. 전 죽어서 유명해지는 것보다 살아서 유명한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입니다. 돈이 있어야 살 수 있는 사회예요. 돈이 있어야 밥 사 먹고 차도 타고 옷도 사고 집도 사고 결혼도 할 수 있는 사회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하는 게 좋은데 그건 그냥 취미일 뿐이에요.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으로 돈을 벌면 직업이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왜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한다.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해야겠죠. 학교 공부하는 것과 돈 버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지? 이거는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공부하는 것은 맞는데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것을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까지를 연장을 해야 제대로 공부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답인가요? 아니죠. 이건 제 생각일 뿐이에요. 공부를 왜 해야 하나요? 란 답을 낼 수 있는 사람은 본인뿐입니다. 엄마도 아니고 아빠도 아니고 선생님도 아니고 저도 아닙니다. 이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본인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학 기간 동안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심심하거나 시간이 날 때 한 번씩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왜 공부를 하지? 부모님이 시켜서, 친구들이 하니까, 그냥 이런 답변 말고 난 왜 공부를 하는지를 한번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학교 공부하는 것이 왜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